누나, 이거 얼만가요? 백십팔만 원이요? 이거 주십시오. Flex 하겠습니다.
이 안에 구찌 신발 안 들었지?
열어보고 얘기해라. 열어보고. 유튜브 친구들 하방 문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씻지도 않고 이렇게 아침부터 나온 이유는 바로 한 가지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삼일, 전날 십일월 십이일 우리 성민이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일찍 나와가지고 신세계 백화점에 왔어요. 친구 생일인데 챙겨주지도 못해가지고 오늘 성민이 생일 선물 명품 신발 블랙 빠그 빠그 예, 해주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성민이가 이 정도 가치가 있... 사장님 쇼핑하시나봐요.
네.
아, 저도 쇼핑하러 왔어요. 해외 유명 브랜드.
생긴 거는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야, 백화점 클래스 보십시오, 형님들. 루이비통, 어? 불가사리. 야, 뭐, 뭐야 저거. 벤틀리, 구찌. 일단은 촬영이 안 될 수도 있으니 가가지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루비통부터 조져보겠습니다. 아, 심, 이게 약간 좀 마음에 드는데 무겁고 불편하다고 하네요. 괜찮은데. 어, 너무 레전드인데? 성민이가 신발, 진짜 신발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발을 사주려고 왔는데. 사장님, 이거 사이즈는 있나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미인이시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루비통 직원분 레전드 미모 빠그. 자기야, 여기서 뭐해? 일단 루비통에서 신발을 한번 보고 구찌 와가지고 구찌 신발을 보고 있는데 저작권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신발은 촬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주세요. 누나, 이거 얼만가요? 백십팔만 원이요? 이거 주십시오. Flex 하겠습니다. 성민이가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아까 저런 스타일, 루비통 저런 스타일 아니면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이게 좀 더 싸고 저 친구 너무 비싸고 불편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이 친구 레전드 구찌. 요즘에 구찌가 대세입니다. 이걸로 레전드 한번 써보겠습니다. 빠그 빠그.
저는 안 나오죠.
아, 안 나와요. 예쁘신데 나오셨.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스물아홉 살.
기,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남자친구는요?
없는데요.
아, 혹시 저는 어떻게?
개, 개 키워요.
아, 저보다 걔가 낫다. 누나, 이런 건 얼마예요?
이백사십만 원.
<gasps> 얼마 안 하네. 어, 레전드. 근데 너무 여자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상자부터 레전드네. 요거 오만 원 깎아주고 이런 건 안 되잖아요, 맞죠?
네. 네네, 절대 안 돼요.
역시 외국은 얄짤 없단 말이지. 성민이에게 줄 신발을 구매한 뒤에 이제 집에 가서 성민이를 깨워가지고 flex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랑딸랑! 아, 그러면 가서 한번 깨워볼까나? 신발 꼬라지 마라. 아유, 이거 보세요, 형님들. 와, 사만 원짜리 신발. 야, 아이씨. 생일 축하한다. 아휴, 싫은갑지. 싫으면 그냥 갈게.
뭔데?
오다 주웠다.
아, 아. 뭔데?
별거 아니다. 그거 뭐 근데 뭐 네가 보고 별로면은 그냥 들고 가고 뭐 괜찮으면 쓰고 그렇게 하라고.
반갑습니다. 안녕.
어제 클럽 갔다며. 구찌 그냥. 아니 네가 뭐 진짜가 없으니까 그냥 진짜로 하나 준비해봤는데.
구찌? 포장만 한 거 같은데.
아,
어? 구찌라고? 안에 또 이상한 거 들었는 거 같은데 또 몰래카메라 이런 거 아이가?
아니다 진짜 아니다.
바퀴벌레 먹기 어? 와. 이 안에 구찌 신발 안 들었지?
아 해봐라 해봐. 열어보고 얘기해라. 열어보고. 아니 네가 맨날 가짜 신고 뭐 후줄근하게 다니고 하니까 그냥 이 생일이고 해가지고 그냥 오다 주웠다 임마. 산 건 아니고. 아 이 새끼 못 믿네.
아, 새거, 새거 맞는데?
야 생일인데 어떻게 가짜를 해주냐. 아 니는 내한테 생일 선물 가짜를 해줬지.
그렇지.
어. <laughs> 아 근데 내가 이런 영상을 찍어도 될지 모르겠다 성민. 반전도 없거든.
이래놓고 뭐 뺏어가는 반전 이런 거 하지 마라.
아니다 아니다 진짜 아니다.
아니 근데 왜?
그냥 니 너무 불쌍해가지고 내가 너무 니만 괴롭히고 하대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알았다. <laughs> 야 이쁘네. 오, 오. 아 이렇게 안 해도 된다.
어이 어이 어이.
아, 어, 예, 예, 거기는 좀, 아여여여여여. <laughs> 냄새 나나. <laughs> 뭐한데?
응?
뭐한데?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지금 뭐 하는데?